안녕하세요. 영스플룻의 대표 강사 오지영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은 레슨 칠 수업 진행하겠고요. 라장조 음계와 낮은 도샵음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일 번 라장조 음계, 파샵, 도샵 두 개 있는 걸 라장조라고 하거든요. 그러면 파샵, 도샵 운지는 뭔지 아시죠? 솔에서 오른손 사 번 손가락 이렇게 눌러주시면 파, 원래 이 번 손가락 누르는 게 그냥 파고요. 사 번 손가락 누르면 파샵입니다. 그리고 도샵은 새끼손가락만 붙이고 나머지 손을 다 떼는 거 기억하시지요? 요거 참조하셔서 불어볼게요. 사 번 같은 경우는 처음에는 tonguing으로 하시고 도돌이에서 슬러로 바꿔주시면 됩니다. 한번 해볼게요.
팔십오, 백.
그 다음에 도샵, 레 플랫 세로음 나오죠. 이거는 지금 일 옥타브 도샵이랑 레 플랫이라서 운지가 그 전에 배웠던 도샵 레 플랫이랑은 또 다릅니다. 일 옥타브 어, 레를 눌러주시고요. 레를 눌러주신 상태에서 새끼손가락으로 여기 제일 큰 키를 눌러주시면 되세요. 보셨을 때 이렇게 저희 요 작은 키 세로로, 그리고 위에 있는 키 말고 여기 제일 넓은 요 키를 눌러주시면 도샵 레 플랫이에요. 레고 그래서 넓은 면 눌러주시면 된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. 그런데 세 번째 마디 보시면 도샵 미, 그 다음 레 나오는 게 좀 어려우실 수 있거든요. 이럴 때는 그냥 도샵하고 미를 새끼손을 굳이 이 키를 누르지 마시고 도샵 미 레 이런 식으로 뗐다가 그냥 불어주셔도 괜찮아요. 이렇게 보셔도 소리에 큰 차이는 없습니다. 바로 육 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팔십. 그 다음 칠 번 바로 불어볼게요. 칠 번에 지금 시 플랫, 미 플랫 있으니까요. 그거 꼭 기억하시고 불어주세요.
네, 이렇게 오늘 레슨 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헷갈리시면 다시 한번 들어서 연습해 보시고요. 헷갈리시면 꼭 넘어가지 마시고 복습 더 해주세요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새글 알람도 꼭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